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리는 영상을 하나 더 준비를 했어요. 바로 아하토큰인데요. 어제를 시점으로 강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아래 꼬리봉을 만들면서 반등세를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이 녀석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 명확하게 풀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현재 나는 아하토큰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 물려 있어서 빠른 진단과 대응 방법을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자, 아래 번호로 숫자 3번과 함께 관련 내용 적어서 보내주시면 확인하고 빠르게 답변 드릴 예정입니다. 구독자분들 우선적으로 답변 드릴 예정이니까 앞에 숫자 3번은 꼭 넣어서 보내주세요. 영상 보시고 숫자 3번 남겨주시는 분들, 업비트 종목 중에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제가 단기 종목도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6월 10일 스트라이크 종목을 보시면 단기 이 낙폭 가대에서 앞전 저점 이 세력들이 강한 수급이 들어왔던 구간에서 바로 이 음봉이 나온 날 매수 타점을 드렸고, 정확하게 매수가 터치 이후에 28% 가까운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문자 내용을 보시면 매수가와 익절가, 손절가도 다 잡아드리고요. 목표 수익률은 20%, 미체결 시에는 새로운 타점까지 잡아드리겠다고 다 문자로 남겨드려요. 자, 매수하셨으면 1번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은 매수하셨고 충분히 수익 구간에서 청산 신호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시장에 수급이 없는 상태에서도 충분히 단기 종목 그리고 스윙 종목으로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는데요. 코린이, 직장인, 자영업자, 주부 모든 분들이 이렇게 신호만 받으면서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내 종목이 물려 있어서 나는 빠른 진단과 대응 방법이 필요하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과 함께 관련 내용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모든 정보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만 부탁드릴게요. 아하토큰 주봉상의 흐름을 전체적으로 볼 건데, 일단 이렇게 봤을 때는 자, 아래선을 긋고 윗선을 그었을 때 이런 박스권 흐름에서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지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저점을 보시면 순차적으로 저점을 높여가는 이런 우상향의 흐름을 만들어가는 차트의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이 구간이 강한 저점 라인 그리고 지지가 나올 수 있는 라인으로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일봉상으로 볼 때 이 강한 힘을 썼던 구간, 이 구간이 되겠죠? 이 구간은 세력들이 힘을 썼던 구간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 다음날 강한 거래량 이후 강한 음봉 거래량이 나오면서 어느 정도 세력들의 물량을 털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매집 가격 라인까지는 열어두고 보셔야 되는데, 현재 이 가격 라인에서 정확하게 지지가 나오는 모습이고, 어제 이슈가 하나가 있었죠. 바로 5월 15일 목요일 업비트에서 밀크코인, 아하토큰, 그리고 모스코인이 입출금 일시 중단이 됐습니다.
내용은 원래 점검인데 이 부분을 통해서 이 세력들이 자금을 넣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앞으로 추가 반등 여력이 충분히 있다라는 건데, 일봉상 어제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지면서 세력들의 자금을 넣는 형태가 나왔고요. 지금 현재 볼린저 밴드 하단선 이탈 이후 빠르게 잡아주는 꼬리봉이 나오면서 상승의 탄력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건 충분히 앞으로 이 저점 이후에 반등세를 만들 수 있는 확률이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가격 라인에서 충분히 분할 관점에 매수 타점을 잡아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이 시장의 흐름까지 같이 보면 좋은데요. 지난밤 이 금리 동결이 결정이 나왔습니다. 미국 연방제도의 금리 동결 소식에 비트코인이 25,000달러까지 떨어졌는데요. 3월 중순 이후 최저치로 주요 알트코인들도 하락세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태예요. 이 부분은 연준의 이 매파적인 말이 나왔기 때문인데, 파월 의장은 연내에 금리 인하는 없다고 말을 했고요. 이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까지도 할 수 있다는 발언으로 7월에 결정은 미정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날 공개된 FOMC 정례회의 결과는 이 점도표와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에 주시를 했는데요. 이번 회의에서 연방기금금리를 기존 5에서 5.25% 동결을 했습니다. 지난해 3월부터 5월까지 이 10연속 금리 인상을 했었는데 이번에 동결을 확정 지으면서 첫 숨고르기가 시작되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런 부분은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만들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매파적인 점도표가 올해 연말 금리 전망치를 5.6%까지 끌어올리면서 아직 긴축 사이클이 끝나지 않았음을 확인을 시켰는데요. 이에 따라서 시장에는 다시 한번 이 불안 심리가 작용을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하지만 이 파월 의장의 연설이 중요했는데요. 이 7월 달부터 당장의 인상을 하겠다는 게 아니고요. 앞으로의 추가 데이터를 통해서 고려한다. 자, 앞으로 금리 인상이 있을 것이지만 아직은 확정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 시장의 상황들은 계속해서 체크를 해주면서 가는 게 맞겠죠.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 이 금리 동결에 매파적인 확정이 나오면서 추가적인 하락세를 만들고 있는데, 제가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앞전 이 빨간색 라인 1년 장기 이평선까지는 한번 내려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상승 추세 하단 구간을 이탈이 나오면서 추가 하락이 나왔고, 자, 이 3천만원 부근까지는 내려왔다가 이렇게 되돌림이 나올 수 있는 방향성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모든 부분을 이 구간 되돌림을 보는 관점까지는 분할 매수 관점이 맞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현재 비중 조정을 전부 다 해드렸고요. 아직까지 내려올 하락폭이 남아있고 이 되돌림을 확인하는 자리에서 이제 공격적으로 비중을 많이 실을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은 당장에 이 떨어지는 흐름에서 매수를 잡기보다는 분할 관점에 집중하시는 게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현재 이 가격 라인은 앞전 세력들이 매집했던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한마디로 지금 구간은 이 손익비가 가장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베팅을 충분히 해볼 수 있고요. 현재 구간은 단기 그리고 스윙 관점에서도 굉장히 좋은 매수 가격 라인이라는 겁니다. 현재 고점에 물리신 분들 뿐만 아니라 저점에서 신규 매수를 진행하실 분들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나는 아하토큰 공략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시고 지금부터 딱 1분만 집중해주세요. 숫자 3번 남겨주신 분들 종목 진입 이후에 실시간으로 청산 타점을 잡아드리기 위해서 카카오톡으로 메시지를 드리고 있는데, 자, 매수 진입하시면 바로 이렇게 카톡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한 분 한 분 전부 다 관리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목표가가 달성을 하면 2280원에 추천드렸고 목표 수익은 20%, 그 이상 30% 올라갔죠. 본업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바로 대응을 못하시기 때문에 카톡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분도 정보 잘 받아보고 계시다고 하는데요. 자, 예상보다 빠르게 수급 받아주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너무나 기쁘고요. 다음 신규 코인까지 이렇게 한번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안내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나도 참여해보고 싶다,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만 남겨주시면 이렇게 같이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종목에 대한 진단까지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코인 관련해서 질문이 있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같이 적어서 보내주세요. 정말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세하게 하나하나 전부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꼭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아하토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